저희 집 앞에 주유소가 다행히 있어요.
Now turn slightly left and then turn right.
그래서 조심히 들어가.
그렇죠.
응.
아, dois gasolina 어, forty euros.
Simples? Quanto?
four, four zero.
Quatro zero.
Ah, ah, quarenta, ok.
Quatro, quarenta. Sim, sim.
Gasolina simples ou volante?
아, simples. Gasolina simples.
이렇게 현금으로 저기 계산하고 오면 저희가 현금 낸 만큼 알아서 돼요. 그래서 저 입장에서는 카드보다 현금이 더 심플한 것 같아요. 은근히 이거 작동법이 한국이랑 좀 다르더라고요. 어, 다 돼간다. 사십 유로 넣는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알아서 멈춰요. 좋아요.
포르투갈은 운전하기가 한국보다 좀 편한 점도 있고 좀 안 좋은 점도 있는데, 좀 편한 점은 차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한국만큼. 그래서 조금 일반할 순 없겠지만 조금 운전 스타일이 조금 와일드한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약간 눈치껏 알아서 좀 이렇게 가야 되는 길이 많아요.
Now keep left.
예를 들면 아까 같은 로타리 같은 경우도 신호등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 나는 암묵적으로 이제 그 룰에 따라서 그냥 자기가 판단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After one kilometer, keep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도 좀 되게 야 이거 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조금씩 좀 적응을 하고 있어요.
아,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어제 비 와서 그런 건가?
오늘 저희가 가는 그 동네가 이게 이제 기차가 제가 알기로 없어요. 그래서 차로 갈 수 있는 동네라 오늘 여러분들께 어, 저희 뚜벅이 탈출 그 기념으로 포르투 근교 지역에 대한 좀 그 투어를 저희가 해보려고 합니다.
응. 어, 예쁘다.
여기 잠깐 들어갈까?
우리 잠깐 내리자. 이 타이밍이 아주 좋네.
고해가
포도 여기 여보.
여기 있네, 여기.
너무 예쁘지? 포도밭이야. 오, 너무 예쁘다. 어머, 오빠 저기 봐. 오, 예쁘다. 조심히 가요. 여기 어디야? 너무 예쁜 곳이다.
여기 번지점프 하려고.
Now turn right.
네.
어, 맞네. 근데 내가 보니까 볼 곳이 여, 딱 여긴 것 같아.
여기도 있어.
여기다 대면 되겠다.
응.
오, 예쁘다. 되게 프로방스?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헤일이야?
<laughs> 어, 약간 그런 것 같아. 예, 도착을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도착하고 나니까 이렇게. 사실 현지인 친구가 저
어, 말가자.
다리 보라고 오라고 한 건데, 와우! 이제 자세하게 한번 이 동네를 관광해 보겠습니다.
약간 좀, 좀 정신 좀 차리게 이거.
저기 건너편에 아기자기한 물건들이 파는 곳이 있어요. 되게 작은 유럽 도시를 함축해서 만들어 놓은 느낌? 여보, 여기도 음식점이네.
이게 다 음식점이야, 여기.
어.
나 버팔로를 왜 끌고 가는 거야?
어.
여기도 나왔었어, 구글에.
여기도 뭐, 뭐가 나와?
이 피자집으로.
유명하대?
어? 아, 모르겠어, 그건. 우와, 자석. 여기 오빠, 여기 자석 파는지 내가 좀 볼게. 저희는 여행할 때마다 자석을 꼭 사서. 오, 있네.
폰테리마 있지.
어, 여기 있다. 우리 이따 사갈까?
어, 그래?
이거 컵 너무 예쁘다. 컵 세트도 사가고 싶다. 오 유로? 아, 소리 생각나. 소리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소리 오면 또 놀러 오지.
응, 그래. 어, 여기도 음식점인데. 어, 아, 아, 카페, 카페. 어.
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아이스크림 이따 엄마 사줄게요.
One more. Thank you.
어, 이 집이야.
아, 여기에요?
요 집이다.
와, 예쁘다.
음, 분위기가 약간 스테이크 전문점 같아.
어,
어, 다 오만 데 다 소그림이야.
Thank you. 여기 소, 소고기. 어때? 맛있어?
되게 부드러워.
오.
질기지가 않아.
오.
아유, 돈파파한테 시집온 덕분에 뭐 이런 것도 먹고 좋죠?
여보,
응?
오빠도 나 안 만났으면 이런 데 못 왔어. 뭔 소리야.
아, 그래. 뭐, 그렇지. 배우자의 동의가 중요하지.
그럼. 그리고 오빠도 잘 생각해.
어, 또 뭐,
한국에서 내가 푸시했기 때문에 왔어.
음, 그래, 뭐, 차도 네가 사자고 했으니까 차 없었으면 여기 또 못 왔지.
그렇지? 그럼. 돈은 오빠가 대지만 그 퀄리티는 누가 높여줘? 내가. <laughs>
어, 그래. 아, 근데 되게,
정말 싹싹 비었다. 음식점이에요.
음. Taverna Vaca das Gordas.
정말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오십팔 유로. 유럽 생활을 하면서 하나 터득한 거. 동전이 있을 때는 그냥 다 써야 돼. 이거, 이거 다 써야 돼. 사진 찍습니다.
있어.
왜? 야, 미안.
응.
식후 디저트 타임.
아,
봐봐.
엄마 괴물 같지?
봐봐. 보여줘봐.
이것 봐.
<laughs>
<laughs>
이렇게 딱 한눈에 들어오는 자리에 앉았어요. 한 시간 거리.
여기서 집까지는 한 육십육 킬로미터 정도.
그러니까 한, 한 시간 반? 사실 유로로 오면은 한 시간이지.
네, 저희 이제 잘 놀고, 네, 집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네. 포르투 여행 오셔서 렌트 하실 경우 한 시간 거리로 당일치기 왔다 가시기 되게 괜찮은 동네인 것 같아요.
음. 한 시간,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고속도로를 최대 안 타고 이제 일반, 일부러 좀 이렇게 구경하려고 이제 일반 도로로 왔는데, 고속도로 타시면 한 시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여보, 영상 보시면 우리 되게 재미없는 줄 알 것 같아.
어.
만족해. 나 너무 좋은 곳이야.
음.
괜찮은 곳이에요.
음.
그렇지만 큰 기대를 가지고 오기에는 너무 큰 기대를 가지고 오지 말자.
뭘 큰 일이 어차피, 예. 다리 보면 됐지 뭐.
다리랑 이 뒤에 이 마을이 되게 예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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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그게 다라는 게 좀 아쉬운 거지. 네. 자, 오늘 여행 뚜벅이 탈출.
포르투 근교 투어, 차량 투어, Ponte de lima 편이었습니다.
음. 네. 또 만납시다.
안녕.